그들의 관습은 올해 저희 교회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예년에 하던 여름 사역을 할 수 없게 돼서 이공이공 에스라 프로젝트라는 전교인이 참여하는 성경 필사를 진행했어요. 교회의 각 공동체별로 성경 육십육 권의 본문을 참여하는 인원수에 맞게 나누고 각자가 맡은 분량의 본문을 필사한 후에 한데 모아서 공동체별로 성경책 한 권을 완성하는 거예요. 저는 이번 에스라 프로젝트를 통해 성경을 필사하면서 말씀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됐고 또 제 마음도 돌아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 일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어서 그림으로 그려봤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성경 필사를 통해 제 마음을 돌아보게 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졌어요. 성경을 필사할 때 교회에서 제시해 주신 지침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필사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기도를 한다. 필사할 본문을 삼 회 통독한다. 필사할 때 정자로 깨끗하게 써내려가는데 철자가 틀렸을 경우는 수정하지 않고 처음부터 다시 쓴다. 등이에요. 저는 에스더서 일에서 삼 장의 본문을 맡았는데 교회의 지침을 따르며 무엇보다 철자가 틀려서 처음부터 다시 쓰는 일이 없도록 정신을 집중해서 한 자씩 읽어가며 천천히 차근차근 글씨를 써내려갔어요. 다행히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무사히 성경 필사를 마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필사하는 과정에서 마음이 어려웠던 순간들이 있었어요. 글자의 획이 좀 삐뚤어지거나 크기가 고르지 않게 써져서 글씨가 제 마음에 들지 않을 때였어요. 그렇게 글자가 틀린 것은 아니지만 글자의 모양이 제 마음에 들지 않을 때면 저는 처음부터 다시 쓰고 싶은 마음과 그냥 넘어가야 한다는 생각이 갈등을 일으켜서 고민이 되고 마음이 어려웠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다시 쓰고 싶은 마음을 뒤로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글자를 그대로 놔둔 채 다음으로 넘어갔어요. 왜냐하면 다시 쓴다고 해서 더 나아진다는 보장이 없었고 그런 식으로 하다가는 필사를 끝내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렇게 성경을 필사하면서 새삼 저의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돌아보게 됐어요. 예전에 비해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제 마음 안에 숨어서 저를 힘들게 하는 완벽주의. 완벽주의자들의 특징은 결과뿐 아니라 과정도 모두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하는 과정에서 어느 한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가 어렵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 얘기에 전적으로 동감해요.
그래서 이번에 성경을 필사하면서 저는 글씨가 마음에 안 들 때마다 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줬어요. 이만하면 충분해 라고 말이에요. 제가 만든 영상이 부족하게 여겨져서 좀처럼 채널에 올리기 힘들 때도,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아쉬움과 상실감에 저 자신이 바보 같다고 느껴질 때도 이만하면 충분하다고 말해줬어요. 그래야 부족했던 과거와 연약한 현재를 딛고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여러분에게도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이 시간 그런 자신에게 말씀해 주세요. 이만하면 됐어. 지금 이대로 충분해. 라고 말이에요. 지금 이대로 충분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해드리며 이 영상의 끝을 맺도록 할게요. 그럼 잘 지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